안녕하세요, 이이칠입니다. 새로 나온 배틀라이플 크로넨스콜이 엄청 좋다는 평들이 많아서 저도 한번 써봤습니다. 시즌투의 일 티어는 햄록이었는데 시즌쓰리의 일 티어는 크로넨스콜이 될 수 있을까요? 파밍을 하는데 불청객이 찾아왔길래 뿅뿅이로 혼내주었습니다.
뿅뿅뿅뿅뿅뿅뿅뿅뿅.
크로넨스콜이 이런 초근접은 별로 안 좋더라고요. 워존을 하다가 개빡치는 상황이 몇 가지 있는데 그중 한 가지는 무장을 먹자마자 죽었을 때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죽인 사람은 얼마나 재밌을까요?
말해 뭐해, 개꿀재미지. 방금 총 먹었을 텐데 개재밌당.
너무 재밌길래 아예 무장투하를 지키기로 했습니다. 몇 초 안 지나서 입질이 바로 왔습니다.
무장투하다.
지금부터 이곳을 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장투하의 위치가 너무 좋았던 건지 끊임없이 저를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개새끼.
이번에는 자동차가 왔습니다. 크로넨스콜이 장거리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는 문제 없었습니다. 너무 욕심을 부렸을까요? 정신을 차려보니 사방에 상대가 있었고 집중 공세에 결국 친구가 죽었습니다. 친구가 굴라그에서 질 것을 대비해 상점으로 가던 중 굴라그를 이겼다는 소리가 들렸고 건방지게 저를 노리던 녀석을 죽였습니다.
싸가지 없는 새끼가 나를 노려?
인과응보라고 해야 될까요? 무장을 지키며 그것을 즐거움으로 삼았던 친구는 결국 자신마저 똑같은 방식으로 죽었습니다. 저는 즐기지는 않았습니다. 오니까 죽인 거지.
방금 되게 일본어 같았는데. 오니까.
살생을 즐기지 않았던 저는 친구의 복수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살생을 해야만 했습니다.
후춧가루. 개재밌다.
업보라는 게 존재하는 걸까요? 하필 총알이 딱 한 발 남았었고 제가 죽인 스나에게 죽었습니다. 다시 시작된 새로운 판. 방금 손이 다 풀렸기 때문에 저를 막을 수는 없을 겁니다. 광견병 걸린 것처럼 달려드는 미친놈을 처리했고 이 마을부터 깔끔하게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심박탐지기로 상대의 위치를 알아낸 뒤 처리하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새로 나온 유에이비 타워를 활성화했고 상대의 위치를 찾았습니다. 유에이비 타워가 나온 이후로 사람 찾기가 조금 더 수월해졌습니다. 손이 풀린 저는 고삐 풀린 망아지였고 미친 듯한 학살을 시작했습니다. 크로넨스콜은 그냥 개미친 총이었습니다.
제가 미친 척을 하니 상대도 미친 건지 오도방구로 저를 통과하려다가 죽었습니다. 마을로 돌아와서 유에이비 타워를 다시 켰는데 주변에 사람이 엄청 많았습니다. 저는 고삐 풀린 망아지 크로넨스콜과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었습니다. 유에이비에 찍혔던 적을 찾아 한 명씩 처리하는데 친구가 죽었습니다. 복수는 바로 성공했고 친구도 굴라그에서 살아왔습니다. 유에이비 타워는 횟수가 무제한인 것 같아서 그 점이 정말 좋습니다. 가스를 피해서 인근 마을로 왔는데 근처에 적들이 꽤 많은 상태였고 조심성이 부족한 저는 나대다가 누워버렸습니다. 하지만 게임은 팀플이기 때문에 환상의 콤비로 살아났습니다. 무언가에 미친 듯이 집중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아시나요? 주변 소리조차 아예 안 들릴 정도로 집중을 하게 되면 이렇게 죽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가스를 피해서 들어가는데 멀리 있는 스나에게 죽었습니다. 듀오는 팀플레이를 의미하기 때문에 죽는 한이 있어도 친구를 먼저 살렸습니다. 제 건물에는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을 먼저 정리했습니다. 마지막 남은 상점이어서 그런지 이곳은 핫플레이스가 되어버렸습니다. 동료를 살리려는 자와 막으려는 자가 서로 뒤엉켜서 이 좁은 집을 무대로 숨바꼭질이 시작되었습니다.
못 찾겠다 꾀꼬리.
숨바꼭질을 이긴 승자에게는 잠깐 동안 상점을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크로넨 스컬 스컬.
크로넨스콜을 다시 구매한 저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워존을 하면서 진정한 우정을 보았습니다. 하나 남은 상점에 있던 저희를 피해서 찰나의 순간 친구를 살리고 본인은 죽었습니다. 친구의 목숨을 맞바꿔 살게 된 친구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가스 안에서 질식하여 죽었습니다. 저희도 더 이상 안전할 수 없었고 상대를 죽여가면서 전진해야 했습니다.
아, 나 이런 쥐새끼들을 봤나.
하지만 진짜 문제는 가스가 저희에게서 멀어지는 거였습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 순간적으로 방독면을 활용한 일 등 전략을 세우게 됩니다. 가스를 조금 마시고 고지대를 잡으면 일 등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처맞기 전까지는 말이죠. 처맞고 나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크로넨스콜 개쓰레기다. 엠포였으면 이겼을 텐데.
개잘 쏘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